우주선이 뜨는 날 이 가까운 섬은 다 비워야 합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전문 우주 비행사 없이 민간인 네 명을 태운 우주선이 지난 구월 십오일 발사된 후 삼 일간의 우주여행을 마치고 무사히 귀환했습니다. 미국의 민간 우주 탐사 기업인 스페이스X의 우주 관광선으로 이 비행이 성공을 하면서 본격적인 민간 우주 관광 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지금보다도 더 많이, 더 자주 밤하늘에 가득 찬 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더 많은 상상을 하고 그곳에 별자리를 만들고 이야기를 만들어내었습니다. 별은 살아가기 위한 정보를 제공하는 중요한 자연지표였기에 사람들은 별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별을 보고 방위나 시간을 아는 지식을 전승하는 과정에서 별의 위치를 보다 쉽게 기억하기 위해서 별을 몇 개씩 묶어 잘 알려진 이야기와 연관을 지켰습니다. 여기에 별이 가지는 신비로움이 더해지면서 신화나 전설과 결합하기 시작합니다. 기원전 삼천 년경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별을 연결하여 동물 모습을 만들어냈던 것에서 유래합니다. 그리스적으로 전해진 동물 모습은 신화와 결합해서 별 이름이 붙여집니다. 별자리가 탄생하는 것이지요. 이후 서양의 별자리가 널리 쓰이다가 천구백이십이 년 국제천문연맹에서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제각기 달리 사용하던 별자리를 정리해서 여든여덟 개를 공식적으로 사용하기로 정합니다. 별자리 얘기는 사랑과 안타까움 그리고 보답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바다와 가깝고 잘 보이는 오리온 별자리 얘기입니다. 바다의 신 포세이돈의 아들로 태어난 거인 사냥꾼 오리온과 태양의 신 아폴론의 동생이자 사냥과 달의 여신인 아르테미스, 이 둘은 깊은 사랑에 빠집니다. 이 둘의 정이 깊어져 결혼할 것이라는 소문이 올림포스 신들 사이에 퍼지게 됩니다. 그러나 오리온은 아버지는 포세이돈 신이지만 어머니가 인간이었기에 완전한 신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모든 올림포스 신들이 이들의 결혼에 반대했고 오빠인 아폴론도 아르테미스에게 헤어질 것을 요구했으나 사랑에 빠진 아르테미스는 오빠의 꾸중이 들릴 리가 없었습니다. 결국 오빠 아폴론은 동생의 결혼을 막기 위해 오리온을 죽이기로 계책을 짜냅니다. 어느 날 오리온이 바닷속으로 걸어가는 것을 보고 아폴론은 오리온의 머리에 금빛 가루를 씌워서 오리온의 모습을 감추고 금빛으로 반짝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르테미스에 다가가 내 활솜씨가 아무리 좋다 해도 저 멀리 보이는 금빛 물체는 맞히지 못할걸 하고 비아냥거립니다.
사냥의 신이자 활쏘기 명수인 아르테미스 자존심을 건드립니다. 그녀의 활이 바다 위쪽에 반짝거리는 오리온을 향해 날아가 오리온의 머리를 명중시켰습니다. 나중에 자신이 쏘아 죽인 것이 그토록 사랑했던 오리온이라는 것을 알게 된 아르테미스는 오리온의 시체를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 아클레피스에게 데리고 와서 사정을 해보지만 제우스의 방해로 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대신 오리온에 대한 사랑을 영원히 간직하기 위해서 그의 시체를 안고 제우스를 찾아가 오리온을 하늘에 올려서 자신이 은수를 타고 하늘을 달릴 때라도 볼 수 있게 별자리를 만들어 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아르테미스의 지극한 사랑에 감탄한 제우스는 달이 뜬 밤에도 오리온을 볼 수 있도록 매우 밝은 별들을 모아서 나비 모양의 별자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밤하늘의 오리온 자리가 그토록 화려하다고 합니다. 이렇듯 별자리는 귀한 대우를 받습니다. 별을 향한 우리나라의 우주 발사체 제작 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그러나 민간 우주산업 연구개발 투자 규모는 일본의 절반 수준이라고 합니다. 오는 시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 나로 우주기지에서는 순수 우리 기술로만 만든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처음 발사됩니다. 성공한다면 우리나라는 세계 일곱 번째로 중대형 액체 로켓 엔진을 개발하고 보유한 나라가 되고 또 우주여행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고해상도의 카메라 등을 장착한 중대형 위성을 자체 제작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우주 발사체의 첫 발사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되지만 성공할 것이라고 우리는 확신하면서
대한민국의 우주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시작은 이 남쪽 바다 여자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시월 이십일일이면 우리 대한민국의 순수 기술인 우주선이 이곳에서 쏘아 올려집니다.
발사 장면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고흥 여수 사이의 여자만에서 와서 별보기를 합니다. 별보기가 힘든 도해지를 떠나 게다가 이억 삼천만 년 전의 공룡의 흔적이 살아있는 이곳에서 별자리를 보게 됩니다. 낮에는 거북바위를 보았고 사람 얼굴바위도 떠있는 돌고래 바위 모양도 확인했습니다. 옛사람들은 밤하늘의 별을 이용해서 중요한 지표를 만들었으며 이를 쉽게 전하기에 신화의 얘기를 빌어 별자리 얘기를 만들었습니다. 그 별의 이야기는 꿈이 되었고 호기심은 우주의 탐사와 개발을 서둘렀습니다. 동서양 어디서나 현실의 동물이 아닌 용을 만들어낸 인간. 옛소련은 용을 뜻하는 순수 우리말 미르라는 말을 우주정거장 이름으로, 미국의 이번 민간 우주선은 드래곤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순수 우리 기술로 하늘을 오를 우주기지 근처 바닷가, 소리도 소룡단, 고흥우주전망대 곁 용두암, 그리고 사도 등지에는 우연찮게도 하늘로 승천하는 용의 모습을 지닌 바위들이 포진하고 있어 지형적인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이제 우리의 우주선이 꿈을 싣고 별을 향해 떠나갈 것입니다.
우주선도 결국 출발은 섬에서 합니다. 우주선이 뜨는 날 이 가까운 섬은 다 비워야 합니다. 섬의 희생
한적한 섬에서 별을 헤는 밤. 별을 헤는 사람들은 자신만이 가진 과거의 추억과 미래의 꿈을 별에 새겨 넣어 자기 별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별은 과연 어느 별입니까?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